부잣집 외동딸의 여고생이고요. 심장병을 앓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이제 자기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당찬 <laughs> 포부가 있는 그런 어떤 여고생입니다.
이름 없는 엑스트라 십삼 번 역을 맡은 로운입니다. 어, 하루라는 캐릭터는요, 어, 순수하고 맑고 그렇지만 행동에 거침이 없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아, 근데 정말로. 정말 좋아요. 정말 또래거든요. 실제로 나이가 비슷하고, 그래서 정말 즐거워요. 뭔가 같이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 느낌이고, 되게 그래서 애드립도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편하게.
이제 뭔가 편하게 나오고 이제 받아줬을 때, 이제 정해진 걸 넘어서 저희가 새로 만들었을 때 그게 좀 짜릿한 것 같아요. 그 피, 아, 방송 확인하세요.
음, 음. 네, 방송
<laughs> 피, 그, 아, 그 싱크로율은 저는 한 뭐, 뭐 한
뭐라고요?
십 퍼센트?
아, 네.
네네.
오십 퍼센트라고 하시면서.
아니요, 아니요. 오 퍼센트 하려다가,
아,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네네, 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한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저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동의하시나요?
아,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원작 단오와 어쩌다 발견한 하루의 단오는 같습니다.
겉모습이 다가 아니다. 속에는 이제 심장병 때문에 내가 언제 죽을지 몰라서 항상 전전긍긍해하고 그런 어떤 쓸쓸함이 또 있더라고요.
네, 제가 생각하는 하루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외로운 게 아니라 그 남들이 느끼는 감정을 같이 못 느낀다는 게 좀 외로운 것 같아요.
어,
만화 속 캐릭터라면.
어, 해보고 싶은 거요?
어?
땡땡이? 땡땡이? 학교 다닐 때. 뭐 어차피 다시 돌아갈 거니까. 뭔가 한번 일탈.
음, 저는 도망 같은 걸 좀 치고 싶네요.
어, 힘드세요?
아니요, 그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뭐 일을 하다가 바다가 보고 싶다.
<laughs> 힘드시죠?
그럼 바로 바다로.
아, 어,
네. 어디가? 했는데 난 바다 보러 갈 거야. 이렇게.
아,
네. 원래 하다가 싹 돌아오잖아요, 다시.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네, 일탈, 네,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저도 좀 일탈 그런, 네, 그런 느낌.
미래가 정해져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아, 근데 조금 속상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또 호기심이 많아서 궁금해서 볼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저도 정말 단오 같을 것 같아요. 바꾸려고 애를 쓸 것 같아요. 로운 씨는요?
저는 안 볼 것 같아요. 뭔가 정해져 있는 삶을 산다는 것 자체가 되게 우울하잖아요.
그쵸, 그쵸.
단오가 했던 대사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사가 있어요. 어딘 줄 알죠?
어, 그건 말해도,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되니까 본방사수 하셔야 돼요.
네. 네, 장면. 오, 저는 뭐 하루의 등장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laughs>
뭐 고, 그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본인 얼굴이다.
제가 드는 게 낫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 어쩌다 발견한 하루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그리고 또 재밌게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재밌게 즐기고 있고 각자의 캐릭터를 사랑한다는 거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작 어쩌다 발견한 칠월은 다음 웹툰에서.
드라마 어쩌다 발견한 하루는 카카오페이지에서.
와. 아, 네.
아, 저희가 딱 두 번만 하트를 완성시키기로 했거든요.
그, 네. 제작 발표회랑 종방연 때.
네, 두 번 빼고는 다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네, 그때.
합의를 봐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